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저희 현장에 또 조그마한 작업이 있어서, 조그마한 작업이라는 게 전기 부분에서 지금 이 여기에 있는 분전함에 있는 것을 이거를 떼서 여기로 옮겨 달라는 거 하고, 여기에 지금 플라스틱 외함에 이 접지가 안 돼 있잖아요. 팬에 접지가 안 돼 있으니까 이 접지를 연결을 해 달라. <laughs> 이거 산업안전에서 이제 여기가 지적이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유도등 추가, 에, 이 유도등 추가 작업이 하나 있어요. 지금부터 그러면 이 작업을 에, 여러분하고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이거 단 삼상 사선식 차단기를 연결을 해놓고 단상을 쓰는 거거든요. 단상 메인을 쓰는 거예요. 뭐 이런 조그만한 작업 가지고 전기에서 못합니다 합니다 이렇게 따질 수가 없어요. 이런 거는 뭐 서비스 작업이 들어와야 됩니다. 시설관리에서 이 현장에 있다 보면 이런 작업을 많이 해요. 그 다음에 이 접지선이 지금 연결되어 있으니까 접지선을 하나 잘라야 돼요. 여기서 이건 필요가 없어서. 음흠. 에이구, 씨. 아이고 힘들어라. 터미널 압착기하고 이 터미널 더 갖고 와야 돼. 으쌰, 접지를 하나 끼우고 나서 또 하나 끼우고 또 하나 끼우고 나서 케이블 타이가 아, 이런 거 잘못하다가 단상 삼상 헷갈려 가지고 그냥 삼상 삼상에다가 연결해서 팍팍 하면은 장비가 몇 천만 원짜리 장비가 날아가네. 그래, 그럴 때가 있어. 그럴 때가 멍청이 하다가 몇 천만 원짜리 장비 날려 먹을 때가 있어요. 이것도 말이야, 함을 좀 큰 거 쓰지. 아, 이 사람들 말이야, 이 공사업자들이 와서 함 써놓은 거 보면은 으씨.
오케이, 오케이. 접지가 연결이 안 됐다. 접지가. 으이씨. 참 누가 공사를 했는데 조잡하게 했다. 조잡하게 했어. 뭐 이건 내가 한 거 아니니까 뭘 어떡하겠어요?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이 새끼. 이거 돼지게 불안하게 찍어놨는데. 어? 하하. 아이고, 접지를 요즘은 안 물리면 뭐 옛날에는 접지 안 하고도 잘 살았는데 요새는 접지 접지 접지에 접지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요. 접지선은 이거 저 전기 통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전기 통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안심하고. 그런데 다른 데 건들면 안 돼. 다른 데 하다가 타닥 건들면 죽을 수가 있죠. 큰일 날 수가 있다 이거지. 큰 위험이 있는 전선이 아니다. 대충 돌려놓고 그 다음은 각도 잡고, 각도 잡고. 요즘은 그 산업안전 보건하는 데서 뭐 전체 뭐 접지선이건 뭐건 이렇게 손 닿이지 말라고 이렇게 다 비닐을 다 씌워 놓으라 그래요. 이런 커버. 커버를 안 하면 여기도 이제 손 닿, 닿을까 봐서. 예전에 이런 게 없었어요. 산업안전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준다. 어. 산업안전이 나의 생명을 지켜줍니다.
분전함도 참 이거 한가하게, 한가하게 만들어서 작업을 하긴 좋네요. 보니까 저희도 이 현장 전기에 이 시설 관리하면서 우리 건물, 제가 근무하는 건물 관리하지만 거의 여기 뭐 와서 점검도 안 하고 보지도 않아요. 이런 작업이나 해달라면 한번 할까. 어, 그러면 이 두 번째 작업까지 끝났습니다. 지금 여기가 구획이 돼 가지고 지금 유도등, 유도등이 피난구, 피난구 유도등이 없다라고 지금 해서 피난구 유도등을 달아야 됩니다. 유도등을 달아야 돼요. 이게 삼선식이네. 삼선식이면 어떻게 달아야 되냐? 삼선식이다. 뭐야? 빨간 게 살아있는 거, 요게 까만 게 죽어 있는 건데, 아, 빨간 거 까만 것이 접지고 요게 하얀 게 살아있는 거네. 이렇게 넣어주면 되네. 아이고, 전선이, 전선이 우리가 없으니까 접지선을 마이너스 선으로 써야 되겠다. 하나, 둘, 으쌰. 하나, 둘, 으쌰. 아이고, 천정에서 선을 연결해야 되는데 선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네요. 쉬울 줄 알았더니만 쉽지도 않아. 뭐 그냥 전등에 물려도 되는데 소방이니까. 야, 에이씨, 들어왔지?
잠깐만요. 네.
끄, 끊고 마무리해라.